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아멘. <clears throat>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아, 성소의 휘장의 찢어짐, 휘장의 찢어짐이라고 하는 제목 아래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고통을 당하고 오전 아홉 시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세 시간이 흘렀을 때쯤이었습니다. 즉 여기 성경에 보니까 제육 시쯤 되어 라고 하는 말씀을 볼 때 육 시는 정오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정오가 되었을 때에 해가 빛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오후 세 시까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운명 때까지 흑암이 계속 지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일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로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구속사역의 절정임을 의미해주는 그러한 흑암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인간의 원죄와 자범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음을 보여주는 초자연적인 흑암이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죄로 말미암아 흑암에 갇혀있던 옛 시대, 율법의 시대, 또한 가려져 있는 시대, 흑암으로 덮여져 있는 시대, 죄악으로 덮여져 있는 이 시대, 이 시대를 마감하는, 마감하는 흑암, 그리고 새 빛의 시대가 열리는, 새 시대가 열리는 바로 그 순간에 이 흑암이 세 시간 동안 온 세상을 뒤덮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시는 흑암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흑암을 끝장내시는 하나님의 심판적 표징이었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빛의 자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요한일서에 나타난 말씀대로 우리는 모두가 빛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히 사십오 절에, 이십오 절이 아니라 사십오 절에 성소의 휘장이 한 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소의 휘장이 한 가운데가 찢어졌다라고 하는 의미. 이 성소의 휘장이란 성전에는 지성소와 성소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 휘장입니다. 이 휘장. 그래서 성소에는 제사장들이 자유로이 드나들면서 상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리고 번제를 드리고 화제를 드리고 감사제를 드렸습니다. 그런 것을 준비하고 드리는 곳이 바로 성소입니다. 그러나 지성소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라는 곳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죄인된 인간이 들어갈 수 없는 곳이 바로 이 지성소입니다. 단 대제사장만이 일 년에 한 번만 세마포 옷을 입고 자신과 백성들의 죄를 대속하는 피를 들고 제물을 들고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칠 절 말씀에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피 없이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 자신도 이 피를 의뢰하지 않고는 들어갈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전세계에 내려오는 얘기를 통해서 보면은 대제사장도 이때는 발에다가 줄을 묶고 지성소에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대제사장도 사람이기 때문에 그곳에서 하나님과 부딪힘이 있을 수 있다는 것.
만약에 하나님이 충돌하신다면 대제사장도 살아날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죽으면 아무도 들어가지 못하고 그 끈에 묶여있는 대제사장을 끌어냈다는 것입니다. 그럴 정도로 인간은 죄를 짊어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이 바로 뭡니까? 지성소입니다. 그래서 이 휘장은, 이 휘장을 가르고 들어갈 수 있는 자는 하나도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명백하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성소의 휘장이란 대제사장, 이 대제사장만이 일 년에 한 번 피를 가지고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성소는 땅에 마련한 하늘의 처소요, 하늘과 땅이 만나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늘과 땅을 가르는 휘장은 하늘과 땅을 나누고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악된 세상을 나누는 장벽인 것입니다. 이게 휘장입니다. 비록 성전이 있었다고 해도 이 휘장은 사람이 하나님께 나아갈 길이 막혀 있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는 의미는 굉장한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의 죽음으로 이제 성전의 종교적 의미는 끝났다. 이것이 바로 찢어짐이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구속의 제물로 자신을 바쳤습니다. 그 제물은 영원한 제물입니다. 한 번 드려짐으로써 완벽하게 끝내지는 제물입니다. 그를 대체하거나 그를 반복적으로 드릴 제물은 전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을 단번의 제물로 드릴 대제사장이시요, 또한 우리의 구속주라고 하는 사실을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는 지성소를 가리던 휘장이 찢어졌다는 것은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가 완전히 알려졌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구약 성경 전체가 바로 다 누구를 예표하고 있느냐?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 언약은 전체가 바로 누구를 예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계시가 이 땅에 나타난 것입니다. 하나님의 완벽한 계시가 바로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이 바로 그래서 하나님의 계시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누군지를 정확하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계속적으로 하나님이 계시하신 모든 곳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에는 요한일서에 하나님은 사랑이라 이렇게 표현하신 것입니다. 그 모든 것들의 계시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 드러나고 그 모든 것들이 다 성취되었음을 바로 나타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성전의 휘장이 다 찢어졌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계시가 완성되었다라고 하는 놀라운 의미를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운명 직전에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성전 가운데 바로 가로막힌 이 휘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를 예표해 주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찢어졌다. 이 말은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몸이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새롭게 산 길, 생명길이 열려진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들어갈 수 있는 영광의 길이 활짝 열려졌다는 뜻입니다.
성소의 휘장이 찢어진 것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장벽이 이제는 완전히 허물어지고 사람이 하나님께 나아갈 새 길이 열렸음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 길은 바로 휘장이 찢어짐으로 휘장 사이로 난 새 길. 그 휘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라고 이와 같이 표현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손과 발에 못이 박히고 그 몸을 찢긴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새 길이 되기 위해서였다고 하는 사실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죄인된 인간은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었는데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당하신, 당신의 육체가 찢어지심으로 하나님께 나갈 새 길이 되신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에서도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여기 찢어졌다. 헬라어로 에스키스테라는 이 수동태 동사는 어떤 외부적인 힘에 의해서 발생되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찢은 것이 아니라, 누가 찢은 것이 아니라 바로 외부적인 힘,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휘장이 완전히 찢어졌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 어? 유대 종교에 의해서, 사람들에 의해서, 로마의 군병들의 군사들에 의해서 찢겨지고 찢어진 것 같지만은 결국은 누가 찢으셨느냐? 하나님이 찢으셨다는 것. 이것은 바로 우리를 그 안에서 새로운 존재로 탄생시키시려고, 우리를 완벽한 하나님의 자식으로 잉태하여 생산하시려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찢어지신 겁니다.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서 아들을 십자가에 찢으심으로 새롭고 산 길을 열어놓았다고 하는 이 놀라운 의미는 엄청난 축복이고 영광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찢어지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서 새로운 존재로 탄생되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친히 대제사장이 되시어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 보면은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고 하는 이 의미는 이런 깊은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들을 그 안에서 어떻게 세우셨다 그랬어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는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신, 이런 엄청난 축복의 존재로 우리를 탄생시키신 겁니다. 이것이 새롭고 산 길이요, 이것이 바로 오늘 하나님의 거룩한 자식으로 탄생된 새 사람인 것입니다. 인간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는 죄의 장벽이 가로놓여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신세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하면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으므로 화목 제물이, 화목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화목 제물로서의 예수님의 죽으심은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킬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 그 죄 아래서 벗어나게 되고 죄에서 자유케 되고 죄에서 완전히 오늘 우리는 살게, 새 생명으로 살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성도들은 수시로 하나님께 화목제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구약시대의 화목제물로 바쳐졌던 짐승의 피와 제물로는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화목제물로서의 예수님의 죽으심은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킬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로 삼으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여기 광, 간과하심으로라는 말은 모르는 척하고 넘어가셨다는 말입니다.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바로 율법이고 구약시대의 언약입니다.
그리하여 이제는 화목을 위하여 더 이상 짐승의 제물이 필요치 않습니다. 왜입니까? 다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화목제물이 되셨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기만 하면 이제는 다 끝이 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임하신 갈보리 십자가의 심판은 곧 나의 죄에 대한 심판이었습니다. 나의 사망에 대한 심판이었습니다. 이 진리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구원에 이르는 축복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은혜의 보좌 앞으로 들어가게 되는 영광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안타까운 것은 휘장이 찢어지지 않고 가로막혀 있는 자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왜입니까? 항상 교회 앞에 나와서 죄의식과 과거의 죄 때문에 흥얼거리며 우는 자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그 얼굴에 수건이 벗겨지지 않고, 아직도 휘장이 벗겨지지 않고 휘장이 찢어지지 않는 휘장이 가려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오늘 또 계속해서 정죄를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정죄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사역자들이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휘장이 더 이상 가려있지 않습니다. 휘장은 찢어짐으로 완벽하게 끝이 났습니다. 완전히 새롭고 산길이 열려져 있으므로 믿고 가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도 나를 멋진 하나님의 자식으로 만들어 가시는 성령님을 의뢰하고 찬송하며 믿고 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런 축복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였음을 아시고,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흑암으로 뒤덮였던 모든 세계가 완전히 끝이다. 성소의 휘장이 찢어짐으로 완전히 다 끝이 난 것입니다. 새롭고 산 길이 우리 앞에 열려졌습니다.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가는 영광의 문이 활짝 열려져 있습니다. 당당하게 그 보좌 앞에다가 아버지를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격 있는 저희들로 세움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들어가셔서 아버지 하고 부르며 아버지 보좌 앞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이처럼 사랑해 주시고 놀라운 은혜와 은총으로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엄청난 비밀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며 새롭고 산 길을 향하여 나갈 수 있는 영광의 문을 열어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완벽하게 보여주신 계시, 완벽하게 보여주신 구원의 영광, 완벽하게 보여주신 모든 것들의 이제 회복됨과 또한 완성됨을 우리에게 안겨주신 하나님, 그 은혜 안에서 흔들림 없이 오늘도 참 자유하며 죄를 정복하고 이기며 사망을 정복하고 이기며 어둠을 정복하고 이기며 사탄을 정복하고 이기며 사는 당당한 하나님의 자식으로 매일매일 세워져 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